신라 육 대 지마 이사금 원년 서기 백십이 년 기사입니다. 왕위 허루왈 차지명 대포인데 임금왕 이를 위 허락할 허 끌루 가로왈 임금이 허루에게 말했다. 임금은 파사 이사금입니다. 이 차 땅지 이름명. 이곳 땅 이름이 컨대 부억포 대포인데 공어차에 치성찬미온으로 이 연간지하니 공평할 공, 여기서는 상대를 높이는 말공, 어조사어 이차 공이 이곳에서 둘치 성할성 반찬찬, 여기서는 음식찬, 아름다울 미 빚을온, 풍성한 음식과 좋은 술을 차려 써이 잔치연 즐길간 갈지 잔치를 즐기게 하니 의위주다하여 제이찬지성하니라. 이 마제진여로 마땅의, 마땅의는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자리 위, 술주, 마늘다. 마땅히 지기를 주다라 하여 이슬제, 저희, 먹을 찬, 갈지, 위상. 이 찬 위에 두어야겠다. 이 찬은 십칠 간등 가운데 둘째입니다. 써이, 문지를 마, 임금제, 갈지, 여자녀, 마제의 딸을 배태자은하니라. 주다후운 각간하니라. 짝배, 클태, 아들자, 어조사은, 태자의 배필로 삼았다. 태자는 지마이사금입니다. 술주, 마늘다.
뒤후 이를 운 뿔각 방패간. 주다는 뒤에 각간이라고 일렀다. 각간은 십칠 간 등 가운데 첫째입니다. 다시 합니다. 신라 육 대 지마 이사금 원년 서기 백십이 년 왕위 허루왈, 임금이 허루에게 말했다. 차지명 대포인데, 이곳 땅 이름이 대포인데 공어차에 공이 이곳에서 치성찬 미온으로 풍성한 음식과 좋은 술을 차려 이 연간지하니 잔치를 즐기게 하니 의위주다하여 마땅히 지기를 주다라 하여 제이찬지상하니라. 이찬 위에 두어야겠다. 이 마제진어로 마제의 딸을 배태자은하니라. 태자의 배필로 삼았다. 주다 후운 각간하니라. 주다는 뒤에 각간이라고 일렀다.